Can you feel my heartbeat? Heartbeat. Heartbeat.
최근 연구팀들이 유도만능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심근세포를 만들었다고 해요. 인공적으로 만든 거죠. 그래서 그 기술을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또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연구하는 것들을 보기 위해서 이 식약처에 있는 첨단 바이오 융복합 연구과에 직접 왔습니다. 연구실 실험실 안으로 들어왔는데 신기한 장비들이 많아요. 제가 예전에 학부생 때 봤던 그런 장비들도 있고 이건 처음 보는 건데.
챔버는 이제 안에 씨오투 농도나 그런 온도를 조절을 위해서 이런 챔버가 필요한 거고, 이 안에 이제 삼십칠 도씨 씨오투 오 퍼센트로 유지가 되는 챔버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세포를 넣어도 세포가 그 적정한 조건에서 촬영될 수 있게끔 그렇게 유지를 해주는 챔버입니다. 여기가 이제 씨오투 챔버고요. 여기 이제 삼십칠 도씨 오 퍼센트 씨오투 농도로 유지되는 챔버입니다.
어.
인큐베이터죠, 인큐베이터.
아.
그래서 이 안에서 이제 세포를 키우고 있고,
어.
이제 분화된 세포를 한번 현미경으로 관찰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미리 챔버를 켜뒀고요.
네.
이렇게 현미경에 이제 위치를 맞추게 됩니다. 보이시죠?
오.
예, 이제 라이브 화면으로 이제 눌러주면 이렇게 세포가 beating하는 걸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네요.
예, 예, 지금 심근세포가 뛰고 있죠.
콩닥콩닥. 심장의 근육세포인 거죠.
예, 예, 심장 근육세포.
와.
이제 심실 쪽에 있는 심실 근육세포.
심실.
예.
그러면 이거를 유도만능 줄기세포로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유도만능이랑 배아줄기랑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배아줄기세포는 말 그대로 배아에서 뽑아낸 세포고요.
배아에서. 아.
배아를 이용한 세포고, 수정이 된 정자와 난자가 만져서, 만드, 만나서 수정이 된 그런 수정체를 가지고 만든 이제 세포고, 유도만능줄기세포의 경우에는 네 가지 팩터를 유전자 변형시켜가지고 일반 피부 세포를 줄기세포처럼 만든 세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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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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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정확, 다시 말해서 배아 줄기세포는 그 배아 수정에서 나오는 그 배아를 이용한 거고, 유도만능 줄기세포는 인간 피부세포를 가지고 한 거다.
네.
아, 알겠습니다.
유도만능줄기세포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그러면 이제 보려는 게 뭐예요?
지금 이제 형광현미경을 이용해서 마커가 발현하는지를 확인하는 실험입니다.
어, 형광으로 샘플을 보는 건데,
유도만능 줄기세포에서만 발현되는 마커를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지금 형광빛이 나오고 있는 건가요?
아, 네. 빨간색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염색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보려고 했던 마커가 지금 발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줄기세포가 이제 분비를 하거나 이제 생산을 하는 그 단백질이 있는데, 그걸 특이적으로 이 형광을 붙여가지고 그쪽만 이제 관찰을 하면 얘네가 줄기세포인지 아닌지 그 특성을 갖고 있는지를 이제 판별을 하는 거죠.
네. 네.
그 줄기세포가 아닌 세포들은 저런 단백질이 없기 때문에 저런 형광 표지가 나타나지가 않는 겁니다.
아, 아.
그래서 이게 저희가 심근세포를 만들 때 이 유도만능줄기세포를 사용하게 되는데, 그 재료가 줄기세포가 맞는지 아닌지를 이제 확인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연구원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영화 혹시 혹성탈출이라고 보셨나요?
아, 예, 본 적 있습니다.
네, 진화의 시작이라는 편을 보면은 그 영화 속에서 어떤 연구원이 그 치료제 하나를 만들거든요. 뇌 신경을 되살리고 하는 뭐 파킨슨병이나 알츠하이머 이런 걸 치료하기 위해서 만든 약물인데, 그 연구원이 자기 아빠가 그 알츠하이머가 있어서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엄청 효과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계속 연구하다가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침팬지 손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침팬지들이 인간급의 지능을 갖게 되고, 이게 뇌 신경들이 막 생겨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인간보다 지능이 더 높아져서 인간을 지배하는 데까지 가거든요, 침팬지. 그게 가능할 것 같으세요?
개인적인 사견이지만 어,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네. 어.
먼 미래에는 가능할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요.
네.
지금은 이제 신경세포 쪽은 파킨슨 disease나 이런 난치성 질환에만 타겟으로 해서 이제 줄기세포 치료제가 만들어지고 있지만, 신경줄기세포라든지 이런 줄기세포 쪽 어, 연구가 더 진행이 되면 어, 신경세포도 이제 완벽히 재생을 할 수가 있고, 치매도 정복이 될 것 같고, 어, 유인원의 그 뇌에 인간의 뇌세포가 이제 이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합니다.
네. 음. 네. 이제 개한테도 주입하면은 개하고 의사소통도 할 수 있고,
아, 의사소통이요? 아, <laughs> 예.
개의 지능도 높아져서 배고프니? 하면 또 배고프다 하면 밥도 주고.
아,
<laughs> 그게 네, 이렇게 식품의약품안전평가원 첨단바이오 융복합연구과는 이 줄기세포 분화기술 기반으로 해서 세포를 이용한 치료제, 또 인공장기나 세포를 만드는 쓰리디 바이오 프린팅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만드는 첨단 바이오 의약품 제품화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자, 앞서 여러분들께서 보신 유도만능 줄기세포 이런 것들을 이용한 첨단 바이오 의약품을 국민들에게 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이 식품의약품안전평가원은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국민들에게 안전하고 효과적인 의약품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식약처를 기대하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제가 충성을 다 하겠습니다.